오늘의 생존 일기를 쓰겠습니다. 아침에 내 동생 집에 저번에 온다는 키 큰 장이 우리 장을 안 가져왔는데 오늘 새벽에 전화가 온 거예요. 6시 20분에. 6시 반까지 간다고. 나 거기에 살지도 않는데. 그래갖고 내 동생이 온다고 그랬으니까 나는 내 동생이 있는 줄 알고 전화를 했어요. 야, 어디냐? 그랬더니 전화를 안 받아. 그래갖고 이 장은 오니까 급하게 막 이게 자다 말고 여기다가 눈이 아직도 이렇게 까불려거리고 있네. 또 피곤해갖고. 그래가지고 갔어요. 갔더니 가고 그 사람들이 안 왔어요. 그래서 아, 내가 먼저 왔나 보다 하고 다행이다 하고 문 열고 들어갔는데 내 동생이 있는 거예요. 보니까 장이 왔어. 왔는데 내 동생이 전화를 무음으로 해놓은 거야. 아이, 개새끼 진짜. 씨. 알았어, 이거 둥글레 좀 끓이고. 무음으로 해놓은 거예요. 그래갖고 나는 그냥 또 미친 듯이 여기서 60km야. 그 얘네 집 가는데 몇 개가 있어? 하나, 둘. 두 개가 있나? 하여튼 뭐 있어요. 그래갖고 뭐 어저께나마 급하게 뭐 생각 없이 가느라고 어떤 차가 늦게 가는 바람에 확 앞질러 가는 바람에 하나 찍혔을지도 몰라. 아이, 순간 아직도 왜 순간 그런 게 남아있는지 몰라. 그래가지고 갔더니 얘가 있는 거예요. 있어가지고 보니까 무음으로 돼 있어. 장은 왔더라고요. 장은 와가지고 장은 와가지고 거기다 넣어놨어요. 그래갖고 저번에 그 이런 거 뭐야, 나 이거 있는 서랍 이런 거 서랍장 있는 거 그런 거 같은 거 거기다가 하나 한 세 개는 더 사야 될 것 같아. 세 개만 있으면 세 개. 세 개만 있으면 될 것 같아. 다섯 개는 사야겠네, 한 개만. 그래갖고 거기다 다 두 개씩 딱딱 들어가더라고요. 그래갖고 거기 잘 된 것 같아요. 그래서 그거 놓고, 뭐 하는 거야. 잠을 더 자야 되는데, 일요일 날에. 가서 지금 왔어요, 갔다가. 몇 시야? 8시 넘어서 왔어. 9시가 다 됐네. 아니, 아침 6시부터 일요일 날에 무슨 6시부터 저기 불이 나게 가가지고 말이야.
6시 20분부터. 또 가갖고 또 써놓은 거 있을까 또 집어넣고. 이런 노가다도 이런 생 노가다가 없어. 잠도 못 자. 뭐 어째. 아, 피곤해. 나 오늘 이따가 우리 아들 집에 한 6시쯤 가야 되는데, 6시쯤 가야 되는데, 아휴. 김치찌개는 어떻게 됐나? 한번 볼까? 김치찌개 비주얼이 장난 아니야. 어제 만들었는데. 아주. 저 멸치 조금 빼야겠네. <laughs> 어쩌지게 만들었어요. 요거 어디 통에다 집어넣어야 돼, 이제. 아, 우리 딸내미도 주고, 일단 내 동생도 좀 주고, 내 동생이 이따 저녁에 갈 거야, 아마. 그러니까 이따 이제 점심 좀 먹고, 그리고 내가 평택시청에다 그 앞에 그 격자 모양으로 그걸 해놨더라고요. 그래갖고 너무 괜찮더라고, 아주. 그 뭐지? 하수도 거기가 그 사이가 너무 깊어가지고 위험해서 거기다 나무떼기 올려놨는데 어제 가보니까, 아니 오늘 가보니까 그게 돼 있더라고요. 어제 해놨는 모양이야 아마. 아, 어쨌든 뭘 했든지, 아, 어제 오늘은 엄청 피곤합니다. 어제 일찍 잤어요. 어제 그 뭐야 피자하고 치킨 먹고, 어제 피자랑 치킨 먹고, 그리고 김치찌개 만들었잖아. 그러니까 이게 뭐 피곤한 거예요. 피곤하니까 어제 그냥 쓰러져야겠다. 쓰러지고 그냥 잔 것 같아. 몇 시에 잤는지 몰라요. 11시도, 아, 내 동생이 왔나 안 왔나 내가 한 10시쯤 뭐 몇 시쯤 전화했는데 안 받아서, 아, 얘가 친구랑 그 골프 치고 온다고 그랬으니까, 골프 연습장 가서 골프 치고 뭐 18홀 다 돈다고 그랬으니까, 아, 골프 치고 아마 벌써 뭐 술 먹고 자나? 어디서? 그렇게 생각하고 난 그냥 잤어요. 근데 아침에 이렇게 전화가 온 거야. 나보고 6시 20분에. 아이씨, 진짜. 나 커피 마셔야지 했잖아. 그러니까 나름 <clears throat> 지금쯤 일어나야 될 시간인데, 아침 6시부터, 그러니까 같은 말을 계속 반복하고 있네요. 참 진짜. 약간 억울한가? <laughs> 그건 아닌데 하여튼 엄청 피곤하다는. 그래서 굉장히 피곤합니다. 피곤해서 그런 것 같아요. 피곤해서. 그래서 일단 커피를 일단 저기 베란다에다 갖다 놓고, 오늘의 생존일기는 눈 뜨는 걸 너무 일찍 떴어. 일요일인데 말이야. 어? 일요일인데. 아니, <laughs> 아니 밖에 나가기는 뭐 하나 걸쳐야겠네. 베란다 나가서 뭐 하나 걸칠까? 얇은 거. 얇은 거. 좀 걸칠 만한 게 마땅치 않네. 그냥 이거 걸쳐야겠네. 그냥 이걸 걸치겠습니다. 왜냐면 이게 소다낫이라 아직 소다낫이 입을 때는 아닌 것 같아요. 그래서 끓고 김치찌개도 만들었고 갔어. 그러면 오늘의 생존일기는 엄청 피곤하네. 어? 피곤해. 그래갖고 아 진짜 나 지금 이거 그냥 그렇게 먹고 싶진 않지만 먹어야겠어요, 아이비를. 그러니까 우리 독자분들 중에 그래서 땅콩잼이랑 아이비랑 드시는 분들이 꽤 계시더라고. 맛있죠? 아주 고소하고 고소하고 맛있습니다. 아이비가. 아니, 야, 난 아침에 나갔는데도 아침에 딱 나가니까 6시 20분인데도 해가 막 찌더라고요. 그래갖고 내려갔다가 다시 올라와서 선크림 발랐어요. 선크림 바르고 갔지. 급하게 선크림 발라야겠다. 네, 그 생각이 들었어요. 선크림 안 바르면 해 그냥 맨 얼굴에 자외선을 그냥 받잖아요. 그래갖고 어제도 내가 저거 비 하늘이 맑아갖고 아니 이렇게 맑은데 비가 오겠어? 그랬더니 아니 비가 오고 있었잖아. 바람도 많이 불고. 그래서 어제 안 가길 잘했어요. 어제 안 가길. 오늘 이따가 저녁에 이제 우리 아들이랑 만날 거예요. 왜냐면 영웅이 콘서트표를 제가 받아야 되니까. 그래서 가기로 했습니다. 우리 아들 집에. 우리 아들 집에 이따 가고. 아이고, 이거 뭐야? 안